안녕하세요. 하루반찬입니다. 오늘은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건강한 한 끼 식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가는 재료로는 브로콜리랑 방울토마토, 당근, 양파, 두부, 계란, 이렇게 다진 마늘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달군 팬에 기름을 두르지 않고요. 요 으깬 두부를 좀 고슬고슬 노릇하게 좀 수분을 날려가면서 볶아주세요. 네, 이렇게 고슬고슬 볶아졌으면 한쪽으로 좀 이렇게 밀어놔 주시고요. 네, 올리브유를 한 2스푼 정도 둘러주시고, 네, 여기에다 다진 마늘 넣고 마늘 향이 좀 올라올 때까지 노릇노릇하게 볶아주세요. 네, 이제 여기에다가 요 잘게 썰어놨던 야채들을 넣고 볶아주세요. 한 2, 3분 정도만 볶아주세요. 네, 이게 원팬으로 하다 보니까 요 미리 요 볶아둔 두부 따로 덜어 놓으셔도 되는데 제가 탈까봐 이렇게 좀 팬에 기울여서 하고 있습니다. 네, 요 볶은 야채도 한쪽으로 좀 밀어주시고요. 네, 계란 한 개를 이렇게 넣고 스크램블처럼 저어주세요. 네, 이제 한꺼번에 볶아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마지막에 간은 소금 약간 한두 꼬집 정도만 넣어주시고요. 후추 넣어주세요. 네, 이대로 드셔도 맛이 굉장히 좋은데 저는 여기에다가 갈아 놓은 깨 반 스푼이나 한 스푼 정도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마지막에 그릇에 담고 고명으로 올려주셔도 되시고요. 아니면 넣고 같이 볶으셔가지고 이렇게 스푼으로 떠서 드셔도 아주 맛있어요. 이제 완성이 다 됐습니다. 네, 요즘 제가 다이어트 중이라서 좀 자주 만들어 먹고 있는데요. 몸이 한결 가벼워지고 좋은 것 같아서 공유하고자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응용하셔가지고요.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